헤이, 난 유패라고 함! 볼크 목소리가 참. <laughs> 예, 오늘 찍을 영상은 네, 여기는 익스페셜 네, 백, 볼, 네, 비오엘 쓰리, 네, 볼스 쓰리 네, 찍을 거 하는데요. 일단은 이제 택배 온 것 때문에 네, 서비스가 많습니다. 저희가 아마 오만 원치 넘게 주문했지?
어, 아, 아니, 오만 원은 안, 아니.
육만 원치 했나? 사만 원치 했나?
십만 원?
그, 그, 아!
아니, 아니야. 육만 원.
아, 육만 원치 했는데 보다 서비스 팩을 많이 줬습니다.
이 정도?
그래서 이제 서비스 팩을 먼저 뜯어볼까 하는데요. 일단은 염창 같은 경우에는, 아 맞다, 일단은 그, 네, 서비스 팩이 뜯기 전부터 저번에 일단은 상카드 이클립스 와이반, 네, 염창의 카드고요. 배트페이드는 니꺼?
섀도르에 넣을 거. 아니, 내 거 아님.
아, 이건 제 거네요.
지금 거의 다 섀도르 카드야, 나 여기 있는 거.
네, 섀도우 퓨전은, 네, 엘 섀도우 퓨전은 네, 염창의 카드. 그 다음에 세키나 카드, 네, 뭐였더라? 염창의 카드, 죽소는 제 겁니다. 테크네스 웰프도 제 거고요. 테크네스 스트라이크도 제 거고요. 성기사 몰드레드는 네, 염창 거, 그 다음에 성기사 가웨이는 네, 염창 거, 매스매티션 드디어 이 카드를 우리가 넣습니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필요하다, 이게.
예, 염창이 네, 네, 갖게 됐고요.
아, 무슨 섀도우를 이렇게 많이 샀어?
그리고 참고로 네, 서비스 팩은 정말 많이 줬습니다. 와우.
야, 섀도우 퓨전 이거 딱 빼고 넣으면 좋겠다.
일단 한 장씩 뜯어볼게요. 네, 야쿠샤, 마이트 와리어, 네, 오야콘, 네, 주바바 제너럴, 악마의 죽은 자.
오! 아니, 오가 아니네요. 이거 나왔네, 이거.
나 필요 없어!
염왕을 맞춰, 그냥.
그리고 마게발 현생의 버스.
아, 왜 이게 나와요?
<laughs> 마게?
왜 이게 나와요? 어?
물파리 분쇄? 어?
어, 암흑계다!
아니, 픽시 앤 피스, 네, 백스.
암흑계다!
이거는 암흑계 루신인데, 네, 되게 안 들어가요, 잘.
어, 태양이.
태훈 레빈!
나이스.
올.
암흑계다!
뭔데, 잠시만.
야, 좋아, 저거.
암흑의 장기. 오. 그 다음에, 인젝트 마루 제, 네, 제크호크.
야, 저거.
보이나요, 여러분?
야, 여기서 나오는 거 필요한 건 서로 갖자.
어, 인젝터네. 아이고. 그 다음에 로스트 브루, 네, 브레이크인데, 뭔 카드야? 어디서 뜬 거야, 내가? 아.
이거 열 장 들었어.
네, 뭐 그런 카드고요. 엑시즈, 네, 네, 여기 테리토리, 네, 테리, 네, 테리토리란 카드고, 그 다음에 극성령, 네, 스바, 네, 스바르트 아르브라는 카드인데, 네, 여러분 잠시만요.
스, 스, 스바?
여러분 잠시만 찍기 전에 내가 이렇게 찍어야 할 것 같아. 야, 앞으로 좀 가봐. 야, 이렇게 찍어야겠어. 이게 제일 편해. 그리고 야, 잠시만. 깨달음을 얻었다. 내가 이거 책으로 열 장이나 올렸기 때문에 정말 찍기가 힘들군. 아, 어떡하지? 그래, 의자를 높이면 돼. 간단한 일이었어. 아, 이렇게 하면 되네. 아이고 편해라. 아이고 편해라.
야, 테키나카 택에 넣는다.
네, 일단 이천십삼 년 더트럭키, 네, 제한 B, 제한 레벨 B, 네, 레벨 제한 B고요. 네, 땅의 제한 그란마그, 고철 수압이, 매스메디션, 까치까치 컨텐츠, 올.
오! 골드 시리즈 줘가지고 좋은데?
네, 제일 빠른 날다람쥐입니다.
이거 어떻게 분배하냐?
나도 몰라. 그 다음에 레거시 오브 벨, 네, 밸리언트는 오파츠 모아이 캐리어, 그 다음에 퍼즐의, 네, 플라버 제기랄, <laughs> 고스트리 고양이 아가씨, 네, 테크루세이더 이렇게 나왔네요.
고철 다시. 야, 여기다 두지 마.
더 듀얼리스트 어드벤트.
어, 나 이거 필요했는데, 테크세이더.
오, 황제 음료 소나타, 한계 돌파,
야, 이거 그거 대신 넣었는데, 매스매티션.
오,
암석준 땅손, 그리고 묘지로 보내줬을 때. 내 거!
섀도우비스트 바바리안 하울링, <laughs> 네, 의식마인 레벨레이션.
내 거! 의식마인은 내 펄스에 넣읍시다.
내가, 내가, 내가 가질 거야.
아, 이거 내 거임. 내가 필요하잖아.
의식마인, 아, 의식마인 내가 가질 거야.
아, 의식마인 네가 가져.
제, 네, 제알, 네, 제알 서비스 베네시 세이브, 그 다음에 경천동지, 삼나의 의미 스나프, 삼나의 폭투파기, 그 다음에 게르카이.
아, 아, 월드그리마 카드. 우리나라.
아이씨. <laughs> 네, 이렇게 놨고요.
역시 서비스팩입니다.
박스는 어떻게 뜯어볼까?
역시.
네, 박스, 이제 이제부터 박스 하나 뜯어볼까 합니다. 일단 여기서는, 네, 개벽인 아니면 종원이 나오는데 안 나올 수가 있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얘도 좋은 카드 있는 나오겠지.
네, 나올 거라 믿어야지. 천공의 성역, 네, 여첩자 아야의, 그 다음에 스킬드레인, 멸망에 부르는, 네, 풍류지분탄, 위대한 마수 가제트, 강제 탈출장치, 전설의 요술과 영혼 흡수입니다.
야, 드디어 세키나가를 얻었다. 오, 기드레이.
마법카드, 몬스터 카드 나눠야죠, 저는.
야, 좋은 거 다 나오는데, 여기서? 거기서?
어, 잠깐만. 야, 마법카드 세 장 나눴어. 야, 짱아 살려줘라. 나 지금 열정 올려가지고, 니가 좀, 니가 좀 나눠줘.
내가, 내가, 내가 나눌게.
나 지금 열정 올려서 팔, 팔이 안 나. 네. 그 다음에, 아, 약간 중앙을 뽑았네? 상관없겠지. 도둑고블린, 심해의 암살자, 맘모파슬, 종원의 카운트다운, 정갈 도주하는 시크, 오!
오, 야, 좋은 거만 나오네.
바이콘 트리온!
오,
이거 이제 무죄됐죠? 스텔스버드, 그 다음에, 네, 철강, 네, 장갑충입니다.
체인 밑에 넣어야겠네.
올크, 올크.
이거, 이거, 이거 제한, 제한이 있지.
이응, 이응. 좋은 거임, 저거 이래도. 오, 몬스터 게이트! 합성마수 가제트, 오션즈 오퍼.
오, 오, 아이. 레어, 레어가 이거 나오니 안 되는데.
아, 마, 예, 마력 전략수, 그 다음에, 네, 정갈, 가시의 미네, 자폭 스위치, 성조 크레인, 인법 변, 변신술.
변신술.
변신술. 엄마 카드가 많아라. <laughs> 살려주시오. 몬스터 게이트, 합성 마제트, 오션즈 오퍼 또 레어다.
아, 또 나왔다.
망했네, 이거. 이거 망했네. 마력 전략수, 정갈 가시의 미네, 똑같은데? 자폭 스위치, 스텔스버드, 그 다음에 인법 변신. 아까랑 똑같은데?
아니, 비슷, 아, 몬스터 게이트는 또 엄청 나올 것 같다.
똑같은데, 이거. <laughs>
근데 몬스터 게이트 필요하지 않, 아, 진제한이구나.
이응, 이응. 도둑고, 예, 도둑고블린, 심연의 암살자, 어.
아, 제한인가? 아직? 아직 제한. 또 나왔네.
맘모파스, 종원의 카운트다운, 정갈, 에, 나 가볍게 넘어간다.
바이콘 트리오.
바이콘 트리온, 성조 클레인.
이거 왜 이렇게 구성이 똑같아?
네. 묻지 말고, 나한테 묻지 말거라.
야, 종원이 나왔으니까 종원이 나올 거야. 종원이 나올 거야.
<laughs> 이거 그거 뭐야, 그거. 신비의 중앙냄비, 프로미네스 드래곤, 그 다음에 속공의 검은 첩자, 마법재생, 정갈, 드레인실드, 용골기, 범거래, 이건 안 되는데.
아, 제발 종원. 어떡하지?
네, 가까이서 말하니까 이제 시, 네, 그렇게 시끄럽지 않을 겁니다. 네, 알아주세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신비의 중화냄비, 프로미스의 드래곤, 속공의 검은 첩자, 마법재생, 어둠에서 나온 절망, 드레인실드, 영걸기, 그다음 번거리 의지입니다.
뭔가 구성이 똑같아. 그치?
죽겠다.
그쵸. 그쵸, 그쵸.
네, 천공의 성역, 엽차의 야, 예, 엽첩자 야에, 그 다음에 마경도사, 리플렉트 바운더, 멸망의 지플렉터, 정갈, 강탈, 네, 카오스, 카오스라이더, 네, 구스타프, 영웅 흡수입니다.
오, 레어다. 멸망의 폭풍 좋겠다. 강탈은 가- 필요 있는 게 강탈밖에 없네.
좆됐구나.
아, 근데 후반에 이러면, 이 초반에 이러면 후반에 좋아.
천공의 성역, 네, 엽첩자 야에, 듀얼 서미너, 서머너?
오! 오, 이거 뭐야?
아, 그렇게 비싸진 않아.
아, 뭐 봤어?
어, 마법재생, 위대한 마수 가제트, 네, 강탈, 스텔스버드, 인법 변신술입니다.
네. 시크릿 꺼내놓을게.
이응. 에, 뭐 총세도 괜찮네. 요즘 이해 부탁드릴게요. 예, 저 일단 저희 집에서 찍는 거여가지고 어쩔 수가 없다는 거. 일단 천공의 선역, 여첩자 야에, 마경도사, 리펙트 바운더, 멸망의 지풀렸다, 이천의 정신기, 그다음에 강탈, 구스타트, 영혼흡수.
일- 일일이 말할 필요 없을 것 같다.
똑같네. 네, 이제 슬슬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
이미, 이미 나와가, 나왔어가지고.
하...
뭔가 이미 나온 건 말하지 마.
몬스터 게이트. 그래.
몬스터 게이트.
청계왕 시나토네요. 마력절약수, 네, 똑같네. <laughs> 똑같네.
몬스터 게이트는 이거, 뭐 어떡합니까?
남아 돌갔는데?
의식 따로 빼놓을까?
어, 빼나?
레어 빼놓을까?
아야, 쓰레기는 빼나. 아이씨, 몬스터 게이트, 심야암살자.
어, 이건 뭔가요?
암흑마저 길퍼 데몬이라고, 네, 싼 겁니다.
싼 거야?
어.
빼놓을게요.
어.
레어도가 멋지네. 어!
아. 이게 뭐야. 몬스터 게이트, 프로미스 앤 에고, 대천사 제라토.
괜찮아. 피치샵이니까 괜찮아. 어, 갑자기, 어, 이거 좋은, 이거 너 천사대게 넣으면 되겠다.
어, 그러면 되겠네.
오! 효과가.
아, 뒤에서 한번 뽑아볼게요.
야, 개 좋은데?
도둑 고블린?
너한테? 천고의 성에 존재할 때 뭐 있어?
오. 사운드 아이드 피씨.
어, 그것은, 그건데.
아이고.
그건데.
이렇게인데요. 네, 다 소개했던 겁니다. 사우전 아이드 피씨만 네, 좀 특이한 카드였고요. 뒤에서 뽑아보는데 갑자기 또 이렇게 나오면 좆됐구나. 우린 이제 좋은 게 안 나와.
아니야, 좋은 거 나와. 분명히 나오게 돼 있어.
어, 스키드립, 열성마드, 가제트, 연설,
나와야 돼. 종원이 나와야 된다고. 종원 어, 어디서 구하냐고.
애당초 종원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잖아. 아, 이번에 손해보는구만. 몬스터 게이트. 아씨, 팬텀 드래곤 레어 블러튼이다. 아, 이거 망했다. 안 나온 거야, 이거. 안 나와, 이렇게 나오면.
아니야, 아직 많이 남았어.
아니, 팬텀 드래곤 레어 블라톤까지 나오면 이제 안 나오는 거야, 이건.
이 괴물은.
저거, 저거까지 나오면 이제 거의 안 나온, 아니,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플레인지, 아, 이제 안 나온다. 진짜 안 나온다, 이건.
아니, 아직 울트라 레어 하나밖에 안 났어. 울트라, 울트라, 울트라 두 개 나왔구나.
울프스. 어.
울트라 두 개 나왔으니까.
시크릿? 아, 아이씨.
아, 나, 시크릿 하나 나왔으니까 울트라를 믿어. 울트라, 울트라 그게 나와야 돼.
잠시만. 아, 잠시만. 버리면 안 되구나. 보시면, 아, 이거, 이거 믿으면 안 되구나.
그러니까 구성이 거의 울트라가 두 개, 세 개 나와야 돼.
몬스터 게이트. 장렬자, 아, 장렬.
레어다!
하...
아,
동생이 요즘 복수하는 느낌이 듭니다. 기분 탓이겠죠.
지금 몬스터만 엄청 나오는데. 어,
심연의 대행자 세턴, 마르졸란스 정갈, 드랜시드.
뭔가 천사덱이 강화되는 느낌이야.
기분 탓이야.
천사덱만 강화되고 있어 지금.
총속이 저거 바꾸니까 소리 아주 크구만. 천공의 성역, 합성마제트, 가디언 엔젤 자느.
왜 천사덱만 강화되냐?
정갈 가시네, 가시의 미네. 네, 이렇게 났네요.
아, 천사덱만 강화되고 있어요.
천공의 소녀, 재물에 감춘 폭탄.
몇 개 안 남았는데? 아, 개병 말고 조언이 중요한 조언.
개벽도 안 나올 것 같다. 돼지 분쇄 나왔다.
마지막이야? 아니야. 마지막인가?
씨, 거의 마지막이지. 이거 안 나왔, 안 나왔네.
얘 고문덱 맞추라는 건가? 왜 이래?
몰라. 야, 아, 좆됐다. 망했다, 이거.
뭐 나왔는데?
아비누스의 심판.
이제 울트라 레어 다 나왔어 거의.
안 나와, 이건. 레벨 제한 비구역이야. 와.
아니, 놔두기 힘들어. 손이 차가워져. 이거 갖고 덱 맞춰도 되긴 되겠다.
아이고.
오!
아이고, 다크레드 인젝터. 인체터, 인챈트인데, 요즘 안 쓰죠?
카오스 맨션에 더 넣어.
다 나.
어, 이거 좋은데? 카오스 맨션. 일러스트가 좋네. 이게 끝이에요.
어, 끝이에요.
설마 이럴 수가. 종원이 안 나와요.
가격을 보자.
자, 여기요. 싼 거. 아니, 조금 레어도가, 레어도가 높은 거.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
언제부터?
<laughs> 경우가 부금이 적절하다.
맞습니까? 허프, 허프입니다, 허프.
<laughs> 한 방이 어디 갔습니까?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지?
대시샵이 제대로 엿먹었어요.
내 티씨샵을 믿었거늘.
메스, 매스매티션.
언제부터, 언제부터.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여러분.
온갖 음에 휘날렸습니다. 언제부터. 이거 참고로, 네, 일베, 일베 노래가 아니라, 네, 타필계 노래입니다. 헷갈리지 마세요.
후, 후, 후. 후, 후.
누가 보면 일베인 줄 알겠어.
근데 일베가 그 뭐지? 정치 뭐 관련된 거 막
아, 일간, 일간 베스트셀러인데, 약간 애들이 약을 빨아가지고, 어, 그 얼굴가 그렇게 된 거야.
나쁜 애들이 많아가지고 그 애들 막 욕먹어서 막 전에는 괜찮았어 솔직히.
어.
몇몇만 알고 그래도 병신이었지만 그때 저 친구가 들어가 있을 때 가, 뭐지?
어?
일원이었을 때.
왜 이거 가격이 안 떠?
음.
이거 누르면 원래 가격이 뜨는데?
아유, 됐다. 이백사십 원. 제기랄. 이제 처음에 내가 봤던 게, 어,
봐봐. 여기 있어요.
아, 외웠어. 어, 가덴지전을 슈퍼레어.
다 나온 거.
이백사십 원.
슈페리어가 이백사십 원이라고?
응. <laughs> 응. 어, 대천사 이거 나왔었지?
어? 아니.
어, 아니야?
아, 얘 맞다, 얘 맞다.
아이고, 팔백 원이시네. <laughs> 북북북북.
어떡하지?
어, 대행천사, 어, 심판의 대행자 센터 나왔네?
난 섀도우로 맞추고 있을게요.
응.
매스매티션.
이백사십 원. 이거 다, 다, 이거 다. 와. 데블 마자레도 안 났어. 아이고. 돼지분쇄가 이거 레어가 하나 나왔던데. 이백사십 원이겠지. 역시나. 하...
다, 다. 이건 다 거짓말.
이백사십 원. 개손해봤다, 이번에. 돈 날렸다.
얘 내 거를, 내 거를 믿어야겠어.
아이고, 돈 날렸네. 아이고, 다 이백사십 원이야. 인체트네. 아이고, 의미 없다. 아이고, 사백 원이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파스덱이 세팔로.
덱을 맞춰보긴 했는데 뽑을지 모르겠어.
어, dual summon, dual summon하네. 아이고, 사백 원. 아이고, 이야,
제대로 망. 야, 이거 dual summoner는 안 봤잖아.
사백 원.
이게 사백 원이라고?
어. 그냥 레도만 높은 거였어.
시크릿 이거 하나 나오고.
강탈은 많이 나왔다. <laughs> 스키야, 청소기 또 돌려. 예, 뭐 이렇게 해서 망했네요. 어차피 영상에서 청소, 청소기 들리부터 알아봤어.
아, 아니, 내, 내 거는 어떡하라고.
하, 네, 뭐 지금까지 봐주신 정말 감사하고요. 좋은 댓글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
예.